오, 쥬리 복면가왕 한 거 봤어요. 봤어요. 너무 잘하더라고요. 저희 어머니한테도 연락이 왔는데 쥬리 나온 거 봤다고. 그래서 저희 멤버들끼리 다 같이 연습실에서 봤는데 그, 그 볼빨간 사춘기 선배님 노래를 불렀는데 쥬리가 그 한국어 발음이 진짜 많이 늘고 노래도 진짜 잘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와, 진짜 많이 연습했구나, 진짜 많이 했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진짜 멋있었어요. 박수. 복면가왕 진짜 떨릴 것 같아요. 유리가 진짜 떨리다 했거든요. 유진이도 엄청 그 막 일단 가면을 써서 일단 사람들 안 봐서 그러니까 뭔가 일단 다행이긴 한데 그래도 엄청 떨리긴 떨린다 했어요. 근데 쥬리도 진짜 떨렸을 것 같아요.